안녕하세요. 예, 오종혁 선생님입니다. 예, 오늘은 현대시 네 번째 시간으로요. 이육사 시인의 꽃이란 작품과 그 다음에 그 문정희 시인의 한계령을 위한 연가라는 두 작품을 지금 가지고 왔습니다. 예, 첫 번째 시는 이제 너, 여러분께서 너무나 잘 아시는 이육사입니다. 이육사. 그리고 수능에도 여러 번 출제됐고요. 아주 중요한 시인 중에 하나죠. 자, 작년에는 윤동주 시인이 나왔습니다만 같은 이 대 저항 시인 이육사 시인에 대해서 오늘 공부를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이 꽃이라는 시는요. 이육사 시의 그 공통점이 있지 않습니까? 그 남성적이고 그 애국지사적이고 굉장히 강한 어조, 의지가 강하지 않습니까? 그런 전반적인 내용이 역시 그 예상외로 빗나가지 않습니다. 자, 한번 보실까요? 동방은, 자, 동방은, 자, 지문 자체를 꼼꼼히 보자고 했습니다, 여러분. 동방은, 동방은 어딥니까? 동방예의지국 하니까 우리나라죠, 우리나라. 그쵸? 우리 대한민국을 얘기하는 겁니다. 하늘도 다 끝나고, 자, 이거 무슨 상황이에요? 하늘도 다 끝났다라는 얘기는 그 극한까지 갔다는 얘기지 않습니까? 그쵸? 갈 때까지 다 갔다는 얘기지 않습니까? 비 한 방울 내리지 않는, 자, 비 한 방울도 내리지 않는 그 땅에도, 자, 그러니까 뭡니까? 생명이 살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잖아요. 이 제목이 뭡니까, 지금? 우리 그 꽃이지 않습니까? 꽃이라는 것이 제목이라는 것을 염두에 두고 본다면 꽃이 살아갈 수 없는 그러한 그 극한의 땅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여러분. 오히려, 자, 오히려라는 단어는 어떻습니까? 이 시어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이런 오늘 그런 뜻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오히려 더 강조가 되죠. 꽃은, 그렇죠? 발갛게 피지 않는가? 어떻습니까? 그 앞에 내용과 이 뒤에 내용이 서로 어때요? 논리적으로 모순되지 않습니까? 이러한 것을 뭐라고 합니까? 우리 역설적인 표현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역설적 표현. 그래서 오히려 꽃은 더 훨씬 더 어떻다? 강한 생명력을 가지고 개화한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강, 이 꽃의 의미는 뭡니까? 그래서 제목이죠. 제목이면서도 중요한 단어죠. 그래서 그러니까 강한 생명력을 의미하는 겁니다. 강한 생명력. 내 목숨을 꾸며, 자, 내 목숨을 꾸며 꿈꾼다는 얘기겠죠. 쉼 없는 날이요. 그렇죠. 지속적이라는 얘기죠. 지속적. 그렇죠. 의지가 있죠. 생명력에 대한 강인한 의욕과 의지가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일 년에서도. 자, 두 번째 연을 한번 보실까요? 북적 툰드라. 자, 북적 툰드라라고 하는 것은 결국 뭡니까? 결국 꽃이 중요한 그 제목이지 않습니까? 이 제목과 비교한다면 꽃이 살아날 수 없는 그러한 아주 추운 곳이에요, 여러분. 그렇죠? 이러한 찬 새벽, 그것도 또 찬 새벽입니다, 여러분. 대낮이 아니라 그러한 상황에서도 어때요? 눈 속 깊이, 그렇죠? 눈 속 깊이 꽃맹아리가, 자, 꽃맹아리가 옴짝거려. 이건 어떤 의미입니까? 생명이 싹 트는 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기서도 역시 생명력을 의미하는 겁니다. 강한 생명력, 생명력이 지금 형상화된 거죠. 그렇죠? 제비떼 까맣게 날아오길. 이 제비떼라는 것은 어떻습니까? 봄이라는 걸 알 수 있잖아요. 봄. 희망이겠죠. 꽃한테는. 그렇게 까맣게, 응? 날아오길 기다리니. 자, 그러니까 제비떼가 막 날아오기를 기다린다. 여기서 정서가 나, 정서와 태도가 나왔죠. 이 기다린다는 의미. 그렇죠? 희망을 뭐 한다? 기다리고 있다라는 거 우리 이해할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마침내, 결국 뭡니까? 마침내 결국, 결국, 결국 기다림의 끝에 결국 어떻다? 저버리지 못할 약속. 이 뭐예요? 약속을 지켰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약속을 지킬 것이다 라는 것이죠. 그렇죠? 그래서 영탄법이 쓰였죠. 자, 그 다음에 한바다, 한바다 복판. 그죠? 그 한바다 복판에서 용솟음 치는 곳, 바람결 따라 타오르는 꽃성. 자, 이 꽃성이라는 것은 자, 꽃이 있는 그러한 성이라는 얘기 아닙니까? 그러니까 꽃이라는 거는 우리 제목이지 않습니까? 제목에서 뭐라고 했어요? 생명력, 그렇죠? 생명력과 강인한 어떤 그 희망, 이런 거 얘기하지 않습니까? 바로 이 꽃성이라는 것은 바로 그런 거겠죠. 그렇죠? 나비처럼 취하는 회상의 무리들아. 자, 여기서 무슨 말입니까? 나비처럼, 나비처럼이라는 직유법이 썼는데 취한다. 그래서 취한다는 건 뭡니까? 어, 마구 흥에 겨워 한다는 얘기입니다. 어디에서? 꽃성 안에서. 그렇죠? 회상의 무리들. 회상이라는 건 뭡니까? 과거를 떠올리면서 많은 사람들이 어때요? 한데 축제, 즉 즐거운 축제의 분위기로 지금 들떠 있는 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건 결국 뭐냐면 그 앞에 연에 보시면 약속을 지켰잖아요. 약속을 지켰다는 건 뭡니까? 희망이 왔고 우리가 기다리고 원했던 그러한 날이 왔다는 얘기입니다. 그게 바로 꽃성이고요. 그곳에서 어떻다? 마음껏 도취돼서 흥치감 있게 신나게 놀고 있는 장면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미래, 그러니까 현재는 이렇지만 미래에는 반드시 올 것이라는 거, 이거를 지금 예측하고 있지 않습니까, 화자가. 그렇죠? 오늘, 자, 이제 현재가 됐죠? 오늘 내 여기서, 여기서, 그렇죠? 너를 불러보노라. 이 너를 불러본다는 얘기는 어떤 겁니까? 희망과 희망, 희망이겠죠. 희망과 미래에 대한 어떤 그 이상, 이런 거겠죠. 이상. 이 시에서 말하는 이상의 시간을 의미하는 겁니다. 아셨죠? 그러니까 뭐 외재적인 관점으로 갖다 대입한다면, 그쵸? 시대적인 상황을 갖다가 견주게 된다면, 만약에 시험에 나오게 되면 보기로 나오겠죠. 참고사항이라든가 바탕이라든가 이렇게 해서. 그래서 시대병이라고 하면 조국의 독립을 의미하겠죠. 그쵸? 그렇지만 이 시 자체로 본다면 어, 이 화자가 가장 바람직한 시기, 즉 이상적인 바로 그러한 시기가 올 것이다 라고 하면서 강하게 불러본다. 이건 뭡니까? 강한 강한 뭐예요? 강한 열망과 의지가 담긴 그러한 태도를 취하고 있다. 이 정도만 알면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여러분 절대 암기하지 말라고 하셨, 했습니다. 여기 나온 대로만 해석을 하고 자기가 연관을 지어서 설명하면 그게 최고의 답이라고 했어요. 그렇죠? 어, 지금부터 벌써 해답지 보고 설명서 보면요, 그게 머리에 꽂혀가지고 그 대답만이 정답으로만 인식을 하게, 때, 하게 되기 때문에 문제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어떻게 정답이 똑같을 수가 있, 있겠어요. 그렇죠? 하지만 여러분께서는 요 시 자체를 이렇게 이해하고 자기가 표현을 할 수 있을 수 있는 그런 학생이 되어야만 진정한 문학을 감상하는 기본이요 최선입니다, 여러분. 아셨죠? 절대 외우지 마시고 저처럼 하나하나 이렇게 꼬박꼬박 분석해가면서 생각하고 떠올리는 거, 이거 연습을 게을리하지 마세요. 이게 가장 중요하다고 저는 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그 한계령이란 시인데요. 참 이 시를 읽고 나서 느낌이 참 굉장히 그 뭐랄까요? 굉장히 그 따뜻하다고 할까요? 열정이, 식어있던 열정이 살아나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어, 얼마나 좋아하는 사람이 있었으면은 이런 생각을 했었을까 할 정도로의 어, 그 어떤 그 낭만, 이런 열정, 어, 이런 거에 정말 고개가 숙연해지더라고요. 자, 한번 여러분도 한번 감상을 해보시죠. 또 오늘 밤에 또 눈이 내린다고 합니다. 전국에. 그러니까 그러한 시간에 또 이 시를 공부하니까 굉장히 감회가 새롭습니다, 여러분. 한번 자 볼까요? 한겨울. 자, 한겨울이죠. 한겨울. 예, 먼저 제목부터 볼까요? 제목을 보시면 뭐였어요? 깁니다. 한계령을 뭡니까? 자, 한계령을 위한 연가. 연가. 그쵸? 한계령에 플러스 연가. 연가라는 건 뭐죠? 그쵸? 연인을 위한 노래. 그쵸? 사랑의 노래라는 얘기입니다. 사랑의 노래. 그쵸? 한계령만 된 게 아니라 그 한계령에서 과연 어떤 사랑을 노래하는지 이거를 초점을 맞춰서 공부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자, 볼까요? 한겨울 못 잊을 사람하고, 자, 여기서 나왔네요. 대상이 누구, 누구요? 못 잊을 사람. 자, 못 잊을 사람이 어떤 사람이에요? 바로 긍정적인 사람이겠죠. 절대 잊을 수 없는 사람. 그쵸? 자, 어떤 사람인지 한번 읽어보고 판단합시다. 한계령쯤을 넘다가, 자, 한계령 우리 아시죠? 우리 강원도에 있는 이 한계령쯤을 넘다가 뜻밖의 폭설을 만나고 싶다. 자, 이게 무슨 말일까요? 갑자기 한계령 넘다가요, 폭설 만나면 큰일 납니다, 여러분. 저 사고 나죠, 차 막히죠, 잘못하면 응? 어, 먹을 거 떨어지면 큰일 나죠. 아주 안 좋은 그런 교통의 그 최악의 그 시간이지 않습니까? 근데 만나고 싶다라는 표현, 자, 이거는 과연 어떠한 의미인지 한번 잘, 응? 생각을 하면서 감상을 해보실까요?
뉴스는 다투어, 그렇죠. 뉴스에 이제 그 헤드라인으로 나오겠죠. 수십 년 만에 풍요를 알리고, 눈이 나, 눈이 이제 폭설이 내렸으니까 자동차들은 뒤뚱거리며, 그렇죠? 자동차들이 마치 그 어떤 그 의인화가 됐죠. 예, 그러면서 굉장히 그 힘들어하는 모습입니다. 교통으로, 교통체증으로. 제 구멍들을 찾아가느라 야단 법석이지만, 그렇죠. 난리 법석이 되겠죠. 한계령의 한계. 자, 어떻습니까? 한계령의 한계라는 말은 우리 두 가지 의미가 있겠죠. 진짜 그 지명, 강원도에 있는 음, 지명일 수도 있고요. 여기서 말하는 한계라는 거는 우리 그 어떻습니까? 우리가 뛰어넘지 못하는 어떤 경계, 거기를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 한계에 못 이긴 척, 자, 못 이긴 척 기꺼이, 자, 기꺼이라는 건 기쁘게, 응? 긍정적으로 자기는 묶였으면 좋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계속 이야기하죠. 폭설을 만나서 한계령에 기꺼이 묶였으면 좋겠다라는 소망을 하죠. 그 왜 그랬습니까? 혼자 간 게 아니죠. 그리고 보통의, 보통의 일반 사람이 아닌 거죠. 우리 일행에서 뭐라고, 뭐라고 그랬었죠? 자, 한겨울이지만 못 잊을 사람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 못 잊을 사람의 의미는 이 시에서 가장 중요한 대상인 겁니다, 여러분. 그렇죠? 결국은 이 사람 때문에 어떻습니까? 생존의 위협도 마다하지 않는 겁니다. 지금 아시겠습니까, 여러분? 굉장히 위험하고 힘든 상황을 자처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건 왜 그렇습니까? 못 잊을 사람이라는 특정한 대상이 나와서 그런 거지 않습니까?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그렇죠? 이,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일 것 같아요? 가장 소중한 사람은 확실한 것이죠. 그렇죠? 연가라는 제목을 통해서 뭘 느꼈죠, 우리? 그렇죠. 제목이 그래서 중요한 겁니다. 연가. 연가라고 하는 걸로 봐서 또 소중하다, 못 잊을 사람이다. 바로 뭡니까? 사랑에, 사랑하는 사람이란 얘기죠. 그렇죠? 이렇게 해서 추측이 되지 않습니까? 이렇게 제목이 그래서 중요하다는 겁니다, 여러분. 자, 그 다음에 이제 다음 연을 봅니다. 이 연에. 오, 그렇죠? 오, 이거는 이제 영탄법이고요. 눈부신 고립. 자, 아주 중요한 표현 나왔네요. 눈부신 고립. 자, 이거 역설법이죠, 역설법. 그렇죠, 역설법. 그래서 우리 왜 역설법이냐? 왜 역설법이냐? 눈부시다는 건 왜 그럽니까? 님과 함께 있기 때문에 눈이 부신 거예요. 하지만 현실은 어떻습니까? 고립의 상황이지 않습니까? 논리적으로 모순되지만 이 고립은 결국 행복한 시간을 만들어주는 거지 않습니까? 둘만의 시간. 그렇죠? 그러한 표현으로 인해서 눈부신 고립이다라는 표현을 쓴 거고요. 사방이 온통 하얀 것이다. 그렇죠? 문천지죠. 동화의 나라. 자, 동화라는 것은 낭만적이지 않습니까? 이렇게 이런 부분이 낭만적인 겁니다. 왜? 혼자가 아니라 사랑하는 사람과 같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아셨죠? 발이 아니라 운명이 묶였으면 좋겠다. 자, 아주 발이 묶인다는 건 뭡니까? 지금 현재 물리적인 고립을 의미하는 거지 않습니까? 그렇지만 운명이라는 건 뭡니까? 님과 내가 함께 있다는 겁니다. 그렇죠? 운명적인 어, 그러한 상황을 얘기하는 거죠. 운명적으로 서로 한데 묶여 있으면 좋겠다라는 소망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윽고 시간이 경과했죠. 날이 어두워지고, 그렇죠? 이 풍요, 이 폭설이죠. 조금씩 공포로 변하겠죠. 그렇죠?
현실은 어때요? 두려움의 색채를 드리우기 시작하지만, 그렇죠? 현재 상황은 굉장히 그 공포의 시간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야간인데다가 폭설이 내리고 있고 앞뒤가 꽉 막힌 상황에서 갇혀 있는 거지 않습니까? 단절과 고립의 상황입니다. 이건 결국 화자에게 뭘 준 겁니까? 공포와 시련과 고난을 주는 거지 않습니까? 그렇죠? 헬리콥터. 자, 헬리콥터라는 거는 구원의 손길이죠. 구원의 손길. 그렇죠? 구조대라고 할 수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 나타났을 때에도 나는 어떻습니까? 결코 부정적이죠. 안, 않겠다. 뭐 손을 흔들지 않겠다는 겁니다. 이 손 흔들지 않겠다는 거는 결국 뭡니까? 완전한 고립을 자처하는 겁니다. 완전한 고립. 그렇죠? 이 완전한 고립을 통해서 왜 그러겠습니까? 그럼 바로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운명적으로 완전한 사랑을 이루고 싶은 소망입니다. 아셨죠, 여러분? 그러니까 그만큼 못 잊을 사람은 이 화자한테 어떤 인물입니까? 정말 중요하고 사랑하는 그러한 소중하고 귀중한 대상이라는 것을 우리 이 시를 통해서 알 수 있겠죠, 여러분. 그렇죠? 그런 것을 이렇게 느끼면 정말 시를 감상하는 데 있어서 최선의 방법이고요. 가장 이상적인 방법입니다, 여러분. 아셨죠? 예, 그 다음에 이제 다음 연을 보겠습니다. 다음, 다음 연이요. 헬리콥터가, 헬리콥터가 어떻습니까? 눈 속에 갇힌 야생조, 야생의 새들, 또 짐승들 위해 골고루 먹이를 뿌릴 때에도, 그렇죠? 이거는 구원의 손길이죠, 이것도. 예. 시퍼렇게 살아있는 젊은 심장을 향해 까만 포탄을 뿌려 대던 헬리콥터들이 고란이나 꿩들의 일용할 양식을 위해서 자비롭게 골고루 먹이를 뿌릴 때에도, 그러니까 이렇게 무슨 내용이 정확히 모르더라도 뭐뭐 뿌릴 때에도 뭐뭐 뿌릴 때에도 이거 뭡니까? 동격이지 않습니까? 같은 의미의 구절들이라는 얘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이걸 해석한다면 어떻, 어떻죠? 구원의 손길이 와서 도와주는 그러한 모습이 있을지라도라는 얘기 아닙니까? 그렇죠? 같은 맥락으로 해석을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자비롭게 골고루 먹이를 뿌릴 때에도, 그러니까 결국은 어, 고립된 사람들에게 뭔가 그 간식이나 또 먹을거리 또는 음료수를 던진다는 얘기지 않습니까? 구조를 위해서. 그렇죠? 나는, 그렇죠? 나는 중요한 건 나죠. 화자, 화자의 입장과 마음이죠. 결코, 결코 않으리, 옷자락을 보이지 않으리, 그렇죠? 손을 내밀지 않으리, 뭐 이런 얘기 아닙니까? 결국 나는 뭐 한다? 구원을 받지 않고 완전하게 어떻다? 구조대의 눈길을 벗어나서 완전한 단절, 완전한 고립을 자처한다. 이거 이 얘기, 이 얘기지 않습니까? 그래서 강한 뭐가 담겨 있어요? 의지가 담겨 있지 않습니까? 의지와 소망, 그렇죠? 이런 거 뭐 암기할 겁니까? 생각을 하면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서술어가 중요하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예.
자, 마지막 연을 봅시다. 아름다운 한계령. 자, 그렇죠. 한계령을 좀 아름답게 표현했어요. 기꺼이 묶여. 그렇죠. 기꺼이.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한계령에 만약에, 응? 차를 타고 가는데 온통 눈사태가 나고 폭설이 내려가지고 갈, 오도 가도 못한다. 그러면 그게 아름답습니까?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 굉장히 그 충격적이고 공포와 또 두려움, 그 다음에 어, 불편함 엄청 심하지 않습니까? 그죠? 막상 그 닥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하지만 여기 있는 시적 화자는 그러한 극단적인 상황을 상상하고 설정을 하면서도 기꺼이 자기는 어떻다? 운명에 묶이고 싶다는 겁니다. 운명적 사랑, 즉 얼마나 그 대상을 간절히 사랑했으면 뭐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난생 처음 태어나서입니다. 내가 태어나서 처음 짧은 축복. 자, 이 시어도 굉장히 중요하지 않습니까? 축복은 축복인데 짧은 축복이다. 결국은 뭡니까? 님과 사랑하는 대상과 함께 있기 때문에 축복이지만 결국 영원하지는 않을 거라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고립된 상황이 영원하지는 않을 거 아닙니까? 그렇지만 짧은 축복에 몸둘 바를 모를 것이다 라고 하면서 긍정적인 그러한 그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고립되었지만 님과 함께 있다는 자체가 본, 이 화자에게는 어떻습니까? 축복이요 기쁨이 되는 것이죠, 여러분. 아셨죠? 그래서 우리 이 시에서 이러한 정도로 해석을 좀 잘 하시면 문제는 잘 풀립니다, 여러분. 아셨죠? 문제 저도 한번 풀어봤는데 어, 내용 이렇게만 해도 문제가 잘 풀립니다, 여러분. 아셨죠? 이제 한번 직접 풀어보시고요. 그 다음에 다음 시간에는 이제 이거를 학교 시험 때문에 제가 분석을 해준다고 했습니다. 분석 프린트하고, 그러니까 프린트 받으시고 어, 분석된 내용 가지고 함, 함께 완전한 학습을 하게, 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드리는 거니까 어, 이 다음 강도 이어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